네, 이번에 크리에이터 사 차 미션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쿠폰 같은 경우에는 이 미션 네 개에 대한 쿠폰을 받아가실 수가 있으시니까 꼭 후원 등록과 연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저보고 내실이 좀 많이 잘 되어 있다, 일 신화 중에서도 정말 잘 되어 있는 캐릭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에 못지않은, 오히려 그보다 더 좋은 캐릭터 어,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엘렌 오 서버부터 쭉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결사의 일 등 집행관이신 조드님이십니다. 그래서 스펙도 한번 구경을 해보고, 이번에 또 신화 try를 몇 번 하셨는데 아쉽게도 성공을 못 하셔가지고 좀 잘 되라는 바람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기대하고 고대했던 성물을 만드셨어요, 조드님이. 이거를 언제 가지고 있었냐면 엘렌 일 서버에 저희가 가고 나서 시틈 처음에 올라왔을 때 루벤스에서 나오고 그 이후로 루벤스에서 전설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가시넝쿨 드디어 이제 만드셔가지고 아주 행복해 하시고 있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근거리 공격력 깔끔하게 의회용수 방패. 네, 지금 그 공격이 칠백삼십칠까지 올라가시네요. 그리고 방어력은 이제 사백구십일, 그 다음에 명중 육백삼십육, 머리는 대장군의 헬멧 근거리 치명타, 피저의 스킬 피해장, 그 다음 상의 예술가 셔츠가 멋지죠. 그리고 사상가 케이프 끼시고 있으시죠. 그 다음에 밀랍주석이 가더, 아까 전에 제가 만들었던 거 똑같이. 그리고 이제 자유의 허리띠, 그 다음에 하의는 예술가 청바지, 스킬 피해율, 추가 피해 공격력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장갑 같은 경우에 대장군 판근 장갑 공격력이 오입니다. 그리고 천탈자 반지가 피해 저항의 상태상 내성 깔끔하게 무추공에 명중되어 있고요. 무추공에 명중되어 있죠. 마부를 확실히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긴 해요. 그래서 깔끔하게 세팅을 오 강 그리고 팔 강으로 마무리를 하셨고, 좀 특이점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이 단계는 저희가 시틈에서 지금 보스를 못 잡는 상황이고요. 저희는 시틈에선 중립이거든요. 근데 요거가 있으신 게 뭐냐면 거래소에서 올라왔던 것을 사셨습니다. 스킬 보시게 되면 맹돌 전설이 있으세요. 어, 이게 엘렌 일 서버에서 먹었던 거고요. 이제 보통 집행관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전설이지요. 그리고 전부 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또 영웅으로 지금 되어 있으십니다. 보통 사냥을 할 때는 이제 많이 이렇게 쓰시고, 이것도 이제 스워트카 육 번까지 되어 있으신 상황이라 상당히 이제 내실이 거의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나. 그 다음에 형상 같은 경우에는 전설의 원트만의, 어, 원트만의 신화가 나오셨던 전설적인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연금석이 하나도 없죠. 깔끔하게 이거 하셨고, 이제 공격 신화가 나왔을 때 돌려가지고 이제 방어 신화로 가셨고요.
그 다음에 탈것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적으로 도전을 하고 있으세요. 계속적으로 도전을 하고 있으신데 지금 어 계속 부러져가지고 어제도 부러져가지고 눈물을 흘리셨던, 어 얼른 좀 되시면 좋겠는데. 그래서 탈 것이 지금 꾸준하게 도전을 하시고 있으십니다. 그래서 비어있는 게 코끼리 하나, 공격력 육십사, 그 다음에 이제 명중이 백구, 어, 깔끔하게 되어 있으십니다. 팔십이 퍼센트. 컬렉션 같은 경우에도 내가 얼마나 힘든 거를 많이 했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이런 것들도 이제 해골마가 구강을 계속적으로 도전을 해보고 이런 것들을 클리어하는 게 쉽지가 않죠. 그리고 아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쭉 진행을 하시고 있으시고, 이게 이제 좀 빠르게 성장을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팁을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주둔지를 혼자 먹을 수 있으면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거 아시고 계시죠, 여러분들? 그리고 집중 제한은 이십사 레벨, 그 다음 초월 제한은 이십삼 레벨, 아키가는 칠 레벨에서 팔 레벨 올라가시고 있으시고요. 도감 수치를 점수로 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좋은 수치의 max를 오 점, 타협을 할 때마다 마이너스 일 점, 색깔만 맞춘 거는 이 점. 네, 그렇게 했었거든요. 이거를 피저로 해도 되게, 어, 하지만 이것도 최고 수치긴 하니까 이십오 점 max 내성으로 나으셨고요. 여기서 이제 이 점으로 빠져야 되겠네요. max가 아닌 걸 찾으면 되는데 두 개가 max가 아니네요. 그래서 일 점씩 빠져가지고, 어, 오십팔 점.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 도감 치피 사까지 깔끔하게, 제가 이해 안 돼 있는 게 너무 좀 부들부들하게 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깔끔하세요. 사, 이, 사, 이, 이. 그 다음에 크론의 몬스터 생태. 그리고 옐로우가 예술이에요. 와, 여러분들 이거 옐로우가 이렇게 되어 있는 캐릭이 지금 이제 거래소를 보게 되면 옐로우가 잘 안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옐로우를 완성을 하셨어. 그리고 이 전에 점수를 보면 일 단계를 제외하고 max 점수가 없잖아. 근데 칠 단계가 max야. 이게 제일 어렵거든요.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고. 근데 이거를 제가 그때 듣기로는 얼마 만에 완성하셨더라? 하여튼 빠르게 완성하셨어요. 삼백십삼 나오시네요. 와, 여기서 아예 차이, 차이가 많이 나네. 삼 대 같은 경우에 저보다 더 높으시고요. 어, 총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가지 수치들 다 해가지고 거의 뭐 엇비슷하고, 제 캐릭이랑 비교했을 때도 이제 충분히 장점이 있으시고, 전설 아키룬 같은 경우에는 나오기만 하면 따라잡으실 수 있는. 어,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조드님의 캐릭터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I'm in the daylight. You're calling to say hi, but you're